6월 탄생석은 진주인데 너가 파란색을 좋아해서 일단 파란색으로 보내. 근데 너가 바꾸고 싶으면 바꿔도 된다. 생일 축하해. <gasps> 아, 목걸이야? 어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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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근데 맞아. 근데 이거 인정. 내가 파란색 좋아하는데 6월 탄생석이 진주거든. 근데 내가 진주 별로 안 좋아해. <laughs> 아니, 왜냐면 여러분, 진주가 그렇게 막 이쁘지 않습. 오, 깜짝아. 네.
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당신의 삶 속에서.
저희는 대장의 방송을 보기 위해 있기 때문에. 근데 여기에 또 추가되면 좋은 게 하나 더 있어요. 그건 바로 뭐냐?
오.
그것은 바로 양배추즙입니다.
아이씨. 아이씨.
여기 이쪽에 이 사진을 봐주세요.
에라이. 에라이, 이거.
대장이 양배추즙을 마시고 따봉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
아, 정말. 야, 이거 조작이야! 이거 조작이잖아!
저는 수행한다는 의미입니다. 이 양배추즙.
이게 올케 대장이지.
어이! 어이, 조작이잖냐! <laughs> 조작이잖냐.
네, 대장이 양배추즙을 너무 좋아가지고 따봉을 하고 있는 이 사진.
어이! 그런 적이 없는데. 이거 조작이야! 아, 올챙이 뛰어노는 것 봐. 뛰어노는 올챙이들을 봐. 정말 자유로워. 정말 평화로운.
대장, 그 받아달라는.
뭐야! 꽃이다!
뭐야, 왜 이래.
또. 하이. 이거 봐.
대장 어딨어요? 대장이 안 보여.
대장 사라졌다. 대장
대장이 안
아, 왜 꽃밖에 안
어디
보여.
보이냐?
갔냐는.
대장 어디 갔어요?
이상하네. 왜 꽃밖에 없지?
큰일 나. 빙하기인가 봐.
너무 무서워. 저거 금블럭이 세이브가 아니었구나. 너무 무섭다. 아씨, 이거 왜 못 올라가는 거임? 야! 오! 찢었어. 잠깐만, 잠깐만. 아! <laughs> 야! <laughs> 지금 뭐야? 오! 오! 오!
별로.
오잉?
뭐야, 나 안 하고 있었는데?
<laughs> 아싸, 이겼다!
아, 뭐야.
아싸!
너해.
아싸, 이겼다!
너해. 아니, 나 다른 거 보고 있었단 말이야.
아싸, 이겼다, 이겼다! 아싸!
뭐야. 편집 처리를 이렇게 한다고?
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지. 손을 안 쓰고 라면 먹는 것처럼 이렇게 여기서는 입술 내미는 게 표현이 안 되는데, 아, 좀 <laughs> 이렇게 해서 이렇게.
아, 국물만. 오해하지 마라. 그러니까 면은 젓가락으로 이렇게 입에 넣고 국물만 이렇게 해서 먹는다는 얘기예요. <laughs> 파리 같다고요? 아니 근데 그럴 <laughs> 조금 모양 빠질지도. <laughs> 하고 행복해 보여. 그루밍 마렵다 진짜로. 너무 귀여워. 여러분 그거 봤어요? 제가 저번에 봤는데 이분이 또 하나 올린 거 있거든요. 강아지 자는 곳에 인형 두기? <laughs> 아, 이거 겁나 귀여워. 자고 있는 거에다가 강아지 인형 이렇게 딱 두니까 이렇게 눈을 이렇게 떴대. <laughs> 다시 자라고 이불 덮어줬대. 근데 올챙쿤 지금 보니까 여기가 조금 지저분하네. <laughs> 올챙쿤, 저도 올챙쿤! 올챙쿤 옷은 접어서 옷장에 넣어야지 올챙쿤. <laughs> 저도 올챙쿤 이거 바지 이거 뭐야 이거? <laughs> 이거 티셔츠 이거 입고 넣어놓으랬지?
안녕하세요.
어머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이거 뭐야, 왜 이렇게 황급히 문을 잠그시죠?
에, 아유 그냥 신경 쓰여서 그런 것 뿐인데요. <laughs> 약간 신경이 쓰여가지고 <laughs> 아 저도 모르게.
아니, 제 닉네임을 확인하자마자 하면서 문을 잠그신 것 같은데 저의 착각인가요?
아 아니에요 아니. 아 이거 문 이거 오픈형인가 안 보이세요?
아,
아니 딱히 그런 건 아니에요.
아 그래요? 아, 그렇구나.
아 그럼요. 네네.
아, 저 근데 사탕수수 좀 주시면 안 돼요?
<laughs> 저기요!
<laughs> 아, 저 구걸하러 왔는데.
저기 지금 뒤에 보이세요? 저기 뒤에? 저거 뒤에 저거 보이세요?
뒤에요? 네.
저 약간 야생 같지 않나요, 저거? <laughs> 저거 약간 야생에 심어져 있는 것 같지 않나요?
아, 적을 두 명 만들고 싶진 않아서.
<laughs> 지금 저랑은 적이라는 거예요, 지금?
<laughs> 아니, 이미 한번 신세 진 김에.
나 참나. 참나. 요즘엔 그 강제로 그 훔쳐가는 것도 신세라고 하나 보지? 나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.
아, 근데 좀 제작대도 좀 써도 될까요?
<laughs> 아니, 저기요. <laughs> 아니, 집 어디야?
아니, 제가 지금 죽어가고 있어가지고.
당신 집 어디야? 당신 집 어디야? <laughs> 야, 오로지 돌만 사용해서 만들었어. 정말 충격적이야. 와, 아니 아침에 보면 진짜 멋있겠다. 진짜 잘 만들었어. 충격적이야. 헉, 아침 된다.
아니, 와, 너무 잘 만들었어. 약간 쇼크야. <laughs> 약간 쇼크. 와, 잘 만들었어. 와. 오, 오. 야, 해 뜨는 방향, 이야. <laughs> 이야, 이야, 멋있는데.
엄마의 소문을 들었어. 엄마는 군필 여고생이었다는 소문이 있었던데.
<laughs> 그랬던 적이 있었지.
어머.
엄마가 좀 강해.
꼰대다, 꼰대, 꼰대. 저 라떼 꺼내다, 라떼.
아우, 정말.
라떼는 말이야.
아우, 나 때는 그냥 엄마한테 말도 그렇게 존댓말도 하고 막 그랬는데 요즘 애들은 너무 말도 편하게 하고.
어머, 어떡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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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, 팬텀이 으에.
엄마 나 지켜줘. 엄마 나 지켜줘.
<laughs> 누워, 누워.
엄마 나 지켜줘. 엄마 왜 자, 왜 자.
누워, 누워. <laughs> 이거 누우면 돼.
<laughs> 우리 둘만 누우면 되는 거야, 근데?
아하.
어, 됐네.
<laughs> 덜렁 누워 그냥.
둘만 누우면 되는 거구나.
어우, 되는 거였어.
엄마.
어?
엄마 근데 이렇게 나 아니었고 다른 사람이었으면 이렇게 또 누우라고 했을 거야? 엄마 그렇게 쉬운 여자였어?
아니지. 안 그러지. 안 그러지.
하, 엄마 진짜 믿었었는데.
<laughs> 나도 딸내미 믿었는데 엄마 나간다는 얘기 하자마자 바로 뒤통수 쳐가지고 <laughs> 집 먹일 생각이야.
<laughs> 엄마 뒤끝이 너무 길어. 뒤끝이 너무 길어. 뒤끝이 너무 길다고. 어디까지 가는 거야? 거기까지 나는 원하지 않았어.
저 아까 약속했던 석영 가지고 왔어요.
헐! 아들 잘했다. 어, 뭐야.
어,
줍다가 잘못 때렸네.
엄마, 그래, 아들 또 돈 벌러 다녀올게.
<laughs> 어, 아들 믿었다. 어. 그래 아들. 어. 이름 아들 맞지?
뭐지? 내가 엄마가 있었나?
저 사람이 첫째야?
아니야, 아니야. 넷째야, 넷째. 남동생이야.
넷째야?
어.
왠지 싸가지가 없더라.
<laughs> 무슨 말이야. 아직 얼굴도 안 봤잖아, 딸. <laughs> 진짜 당돌하구나.
<laughs> 맞아. 뭐라고요?
오잉?
엄마 딸이 4명 왔어.
아니, 이게 무슨 소리야?
엄마 딸이 4명이야.
이게 무슨 말? <laughs>
엄마!
엄마 목소리 들리는데?
엄마 어디 있어요?
어머 세상에, 이게 또 무슨 날벼락이야?
엄마 호강이 너무 눈부셔.
엄마 목소리 어디 들려? 엄마 목소리 들리는데?
엄마 너무 눈부셔.
이게 무슨 날벼락이야?
엄마!
엄마 여기 딸.
엄마!
왜?
딸 많아.
딸내미 많이 데려왔어, 엄마.
엄마!
잠깐만, 딸이 몇 명?
<laughs> 엄마!
엄마! 엄마!
엄마!
어머.
딸내미 많이 데려왔어, 엄마.
아니 <laughs> 진짜로?
엄마.
엄마, 그래 내 수박씨도 가져왔어, 엄마.
아, 장하다 장해. 어. <laughs>
아.
엄마, 감자, 감자.
아, 그래, 딸. 어이.
오.
아니, 어디서 감자를.
엄마, 엄마, 나 여기.
그래, 그래. 아이고, 생선도 잡았어.
난, 씨앗.
아, 그래. 아, 그래. 밀씨앗을 갖고 왔구나. 그래, 그래. 전림폼이구나. 그래, 엄마 빼고 올라가 봐.
엄마, 빨리 정리해줘, 엄마.
내아야, 올라가렴.
딸 프로듀스, 당신의 딸을 선택하세요.
와, 진짜
<laughs>
엄마, 빨리 엄마.
많아!
딸 주스.
와, 이름이 안
엄마, 나
딸들이.
보이잖아!
누구야? 나 나몽이야, 엄마. 엄마, 나 나몽이라고.
그래, 아, 그래. 나몽이가 첫째 쌍둥이였어.
엄마, 나는 꼬요.
아, 맞아.
엄마.
오케이, 내 첫째였지?
엄마, 나 하와리, 하와리.
내 첫째였지.
엄마, 우리 집에서 토끼 보지 않을래?
어머, 어머, 어머.
엄마, 엄마, 난 고양이 있어.
셋째 가만히 있어.
우리 집에 고양이 있어.
엄마, 나 이거 강아지 세 마리, 강아지 세 마리.
고양이 보러 갈래? 고양이 보러 갈래?
셋째 가만히 있어. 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
맞아, 엄마.
비암밤이 넷째래.
아, 그래, 이게 맞았나? 아, 맞았어.
미안밤이 넷째야.
가족 모임에 비암밤 안 온 것 봐. 이거 이래서 아들은 안 된다니까. <laughs>
맞아, 맞아, 맞아. 딸이 최고지.
그치, 엄마, 딸 부자가 최고야, 딸.
어머, 맞는 말이야.
사장님!
<laughs> 아이고, 우리 노동자 왔어.
사장님, 나 일 잘해.
<laughs> 아주 듬직한 목소리군.
사장님, 저 빵 조금 먹어.
좋아. <laughs> 많이 먹어.
돈 조금 주고.
<laughs> 많이 먹어. <laughs> 일하려면 많이 먹어야지.
사장님,
<laughs>
사장님 좋아.
오케이.
사장님, 저 노는 거 아니고 그 배민 시키고 할게요.
<laughs> 아이, 나는 우리 하진이 믿지. 아유.
아유, 노는 거 아닙니다.
아유, 믿지, 믿지. 노는 거 아니라고 믿어.
아, 감사합니다, 사장님.
아유, 일 잘하는데, 우리. 그래. 맛있는 거 시켜 먹어. 아유.
예, 예.
<laughs>
아, 숫돌 어딨어?
똘. 너 엄마가 다시 나오면. <laughs>
아니, 나 안 보이는데?
똘이나. 너 일로 와. 너 일로 와.
어? 어? 있어?
너 일로 와. 여기 열어봐, 이거.
어디 있어? 아!
<laughs> 너 엄마가 잘 찾아보면 부르랬지? 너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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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검은 고양이! 오! 아, 이게 뭐야? 우클릭하여 실뭉치 아이템 획득할 수 있다.
오케이. 아이씨. 오케이, 오케이.
어떻게 저걸 저렇게 쭉 잡지? 아, 나 어이가 없네.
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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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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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왜 걸쳐졌지?
어. 응, 응.
어, 아,
<laughs>
아, 아, 아,
어,
아, 초대해줘, 그럼.
타고 오세요. 초대 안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
초대 되나?
안 되는 거 같은데? 아닌가? 되나?
난입은 가능한
난입해. 너, 나 있잖아.
기다.
응.
아, 둘이 너라고 부르는 사이인가 봐. 뭐야? 나
에이,
<laughs> 어이가 없네, 나나야.
방제 바꿔야겠다.
나나, 이상한 생각 멈춰. 난 아리따운 여성을 좋아한다고 몇 번 얘기해야 해, 정말.
아? 아이프로 아리따잖아. 지금 저 푸사 봐.
저거 너무 귀엽잖아.
존내 아리따운데?
<laughs> 너 아찔 안경 쓰지 마.
아, 귀엽다고 한 거야, 지금?
에이,
푸사는 귀엽잖아.
김마렌 땡땡, 아이프로 귀엽다.
<laughs> 푸사가 귀엽다고.
귀엽다 발언.
<laughs> 푸사가 귀엽다고, 푸사가.
남자가 귀여워 보이면 끝이라니까? 얘들아, 내가 그때 말한 적 있지. 남자 귀여워 보이면 그 끝인 거, 그 사랑이 끝이라고 내가 얘기했잖아.
아이브라. 나나.
킹킹, 킹킹 조심하세요.
아이프로 진짜 전혀 귀엽지 않은데 아이프로가 귀엽다? 이거는 존나 사랑이야. 이거는 거의 그냥 이건 천생연분 끝판왕.
나나야, 너 지금 들을 생각이 없구나?
결혼이야. 거의 그냥.
그래서 내일도 제가 최대한 정신을 좀 차린 채로 와보도록 노력하겠고요. 여러분도 지금 많이 늦었지만 잘 자고, 우리 잘 자고 우리 이따가 보자. 그러면 대장은 이제
왕만원!
왕만원! <laughs> 왕만원! 그래서 오늘은 왕만원 받았으니까 왕마렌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그럼 여러분 이제 좋은 밤 좋은 <laughs> 꿈 되시고요. 우리 올챙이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했고 올챙이 항상 <gasps> 아 몰라. 아무튼 <laughs> 오늘도 올챙이 덕분에 재밌는 하루 보냈습니다. 올챙이도 항상 <laughs> 건강 챙기고 다들 건강해야 돼. 아프지 마.